영상 찍는 저입니다. 이번엔 금못타에서 얘기했던 잼못타를 하려고 해요. <laughs> 기대된다가 아니고 너무 기대가 안 된다. 왜냐면 많이 해봤기 때문에. 저 생겼더라고요. 저 비밀 구간이 있더라고요. 비밀 구간을 한번 해보고 잘 안 되면은 원래 잼못타로 하죠 뭐. 들어가는 것도 힘드네 진짜. 들어가는 거 하고 싶은데. 오차! 됐다. 됐다 됐다. 여긴 진짜 낭떠러지. 떨어지면 그냥 죽는 그런. 너무.
오케이, 그럼 계속해서 이어. 나는 봉자라고 부르지 마.
아! 안 돼.
웃긴데 봉자.
그냥 잼못타 하겠습니다 뭐. 저 지름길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기 여기 사다리 타는 구간에.
못
다들 잼못타 아니 금못타 하는 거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하다가 제 영상 잘 돼 있나 보려고 했거든요.
봉자! 나 그때 2학년 때도 때
그런데 벌써 3명이 본 거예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자가 70명. 그래도 많은 거죠 뭐. 다른 사람들은 뭐 구독자 100은 다 넘던데 거의 다는 아니고 거의.
나만
저는 왜 100이 안 넘는 거죠? 100 넘게 해주세요 제발요. 우와, 100 넘게. 저는 왜 100이 넘지가 않은 거죠? 70명.
왜 어떻게 바쁘게
70명도 많은 거니까 만족은 하는데 제가 뭐를 잘해야 구독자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저번에 60명이었는데 10명이 더 구독을 눌렀네요. 감사해요. <clears throat> 아, 안 돼. 이게 뭐야. 잼못타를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봐요. 아, 이거 내 꼬리 너무 거슬리는데. 아! 나 왜 이러는 거야. 아, 놀리는 거구나. 망해버렸어.
제가 옆으로 월업을 저번에 제가 영상 안 찍을 때 한번 해봤거든요. 깨면 좀 월업, 아 모르겠다. 그냥 월업 타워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 제가 옆으로 월업 성공했어요. <clears throat> 거짓말 치지 말라고요? 거짓말 아닌데. 믿든 말든 전 상관없습니다. 그냥 말한 것 뿐이에요. 그냥 말한 것 뿐인데 왜 그러세요? <clears throat> 거짓말 진짜 아니에요. <clears throat> 거짓말이면 제가 왜 자랑을 하겠어요? 말 안 했지.
역시 우리 아빠.
에 몰라.
어디서 이게요?
믿든 말든 알아서 하세요. 전 상관없습니다. 아까 금모타에서 너무 팔이 아픈 거. 깨려면 제가 한 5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근데 많이 떨어져서 1시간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깨는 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깨는 게 아니라 하는 거예요.
혼자 나왔어?
아까 봤는데 집에 있는
그리고 금모타 하는 금모타 영상에 댓글 보세요.
내가 찾아.
규칙 써놨어요. <clears throat> 왼, 오, 왼, 사다리! <laughs> 원래 왼오 왼왼인데.
주웠어.
으차, 으차.
이게 뭐예요?
회사 대리운전하다가 아침에 준다니까 깜빡했어.
벌써 하늘색가 아니라 오래 걸린 하늘색.
내가 그거 생각해봤는데 대리운전 오기 전에 한번 확인해보는 게 나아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 그래가지고 제 캐릭터도 전부 다 하늘색이에요.
내가 나가서 뭐 미친놈들, 뭐 오래된 아니야, 뭐야, 아니다.
헐크 하얀색 빼고.
이렇게 했다가 상대.
아, 너무 손이 아픈데.
어떡해.
너무 제가 사실 엎드려서 하고 있었거든요.
신기하게
그러면 그래가지고 너무 팔꿈치가 너무 아파요.
네?
그래서 찾으십니다.
네.
하야야.
야, 그래도 미션은 미션이니까 한번 확인해봐.
피가 노란색.
아니, 아무것도 없으면 그때 갖다 주면 되지.
투명다리. 으차. 방방이.
어, 누구 죽었다. 나 이거 피 채워야 된다. 이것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 피 채우고 올게요. 자, 피가 다 회복되었습니다.
아버님이 준 건 뭐고 보았는지
그러자마자 피가 왜 이렇게 달아?
지금부터 하나도 빼먹지 말고 전부 다.
너무 아픈데 이건 뭐냐? 데미지 블록 천국이구만 그냥. 그쵸? 천국인데 데미지 블록 천국이야.
그냥 네가 먼저 해라.
저 뭐냐고. 아래 데미지 엄청 많아. 데미지 블록이. 와, 대박이다. 거의 초록색 도착인데 떨어지면 안 돼 진짜. 여기로 가도 괜찮아. 저희 또 두두두둑 했어. 두두두둑 두 번째인가? 두 번째다, 두 번째. 잼못에서 두 번째.
예랑이 학교 초부터 다른 애들 비해 선생님
제가 잼못타는 좀
대체 엄마가 왜
뭐 어른들은 상관이 있겠지?
자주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몰라.
포기는 안 할 것 같아서 되게 영상 길 거라고 봅니다.
이해가
금못타 거는 9분짜리라서
저 이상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다 보면은 끝나요. <laughs>
이거 잘못됐다, 잘못됐다.
지금 안 끝나게 해줄, 아니, 농담, 농담.
아, 내가 이렇게 눈치가 없네.
피가 벌써 채워졌네.
이 영화에서 홍보하는 대학 학생 선생님 혜택 제일 많이 받은 사람이 예나 너예요.
달리는 소리, 걷는 소리, 으차!
지금까지 콩쿨, 각종 경시대회 1등
점프 소리가 진짜 바람 소리 같아.
무슨 말이야?
아주 조금.
네가 신동주 이사장 딸이니까
아니, 그걸 또 왜 가짜 길로 가서 떨어지는, 가짜 길로 떨어져 왜?
니네 엄마가 다 마음대로
괜찮아. <laughs>
오수아 선생님, 저희 융프를요?
너무, 너무 떨려요.
오수아
이것도 포기는 할 것 같은데 진짜로.
안녕하세요.
아니, 아, 왜 점프가 안 되냐고. 다긴 다나 보네. 안 다는데 이거.
네.
말 안 하고 가겠습니다. 근데
1894년 청일전 일본은
말은 좀 할 거예요. 저 회오리 구간 <laughs> 끝나면.
큰
저 회오리도 못하네. 어디서 좋지? <laughs> 나 체력이 너무, 아니, 나 실력이 너무
병사 한 명도 빠짐없이 상사의 명령에 따르는 규율 때문에.
도망갔어. 진짜. 실력이 진짜 도망갔어요. 근데 여기서 떨어지진 않아.
애들 휴식 시간이 아니면 모르겠지만 그 자리에서 즉시 총살.
좋았어. 뭐가 좋았어, 어디? 여기 지름길 있어요.
교직을 어기고
알죠?
버리고 마음대로 이렇게 소지가 있는
순간 말해버렸다. 순간 말이 나왔다. 근데 성공했으니까 상관없지 뭐. 거의 보라색 구간인데. 우와. 벌써 9분 넘으려고 그러네. 금못타 거보다는 되게 길어요. 지금 10분. 지금 10분이에요, 지금. 10분 좀 넘었죠. 아! 떨어질 뻔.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이 사장님,
여기 지름길 해보고 싶은데.
아이들 운전 패턴 실망 안 가요.
근데 성공은 많이 해봤어. 할 수 있어. 으야! 됐다, 됐다. 아, 손에 땀나. 땀날 일인가, 이게? 에휴.
거기서는 팩트를 대들고 지랄이야.
됐다. 아! 아. 망했네. 금모타처럼 보라색에 데미지 회오리가 있네. 아, 떨린다. 그래서 좋을 것 같아. 피도 채워야 돼. 저 보면서 기다리죠 뭐.
너희 내용대로 간다면 아이들 진학 결과가 바뀔 거야. 아무것도 모르고 열심히 하는 게 무슨 죄야?
이러고 보세요.
이거 조사해야 돼. 아무리 요즘 학교가 막장이라도 이건 아니지. 대체 이게 무슨...
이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할 수 있었지만 지금 또 못할 것 같아.
혹시 도와줄 수 있을까?
떨어지진 않을 거야.
미안. 좀 힘들 것 같아.
떨어지는 건 진짜 그건데.
나 요즘 회사 노무사장 때문에
뭐야, 몇 개 남았어?
마음의 여유가 없어.
3개 남았어.
미안해.
괜찮겠어? 뭐야? 안 타고 가네? 안 달 수가 없는데 이건? 뭐야? 어떻게 한 거지? 어떻게 한 거야? 진짜로? 신기하네. 나는 이렇게 다는데? 나보다는 고수인가 봐요. 저보단 고수인가 봐요. 근데 앞머리가 되게 반듯하게 <laughs> 달려있다. 앞머리가 되게 부지런하게 돼있네. 아, 피 뭐야, 피. 채워져야 하는 건데. 가다 보면 채워지니까 뭐 상관없긴 해요. 깨볼까요? 제가 포기하면은 그냥 잼못타 해본 거예요. 해본 거. 일단은 깨는 거 도전할까요, 뭐? 그냥 할 거예요, 그냥.
이제 왜 몸으로 미시를 쉬려나?
그냥 할게요, 그냥 할게.
수능은 너무 보지도 않았는데.
<clears throat> 깨는 거 말고 그냥 해보는 것만 할게요.
수능이 끝났다고 아니라 중요한 건 내 생기부가 어떻게 쓰이냐는 거지.
아, 회오리로 해야지.
경시대 준비도 있고 좀 피곤해.
여기 사다리가 있지요. 잠시만요, 여기. 잠시만요. 원래 걸리면 못하는 그거 아닌가요? 스피드?
여기 내용대로 가면 아이들 등학 결과가 바뀔 거야.
아!
엄마한테 적응 열심히 하고
안 돼. 그걸 왜 이렇게 <laughs> 멀리 떨어진 건데. 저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빠빠이 할게요.
걱정 안 해도 될 거 미리 걱정하고.
빠빠이.